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천이십일 년 투유 어워즈 사회를 맡게 된 투유드림의 손영민 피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직접 전하지 못하지만 한 해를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본 시즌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투유드림의 유태근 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투유드림의 유태근입니다. 언택트 투유데이로 시작한 열두 번째 투유데이, 레터 삼까지 즐겁게 보셨는지요? 오늘은 마지막 레터 사, 투유데이 시상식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투유데이 시상식은 원년 투유데이 때 한 분의 작가님을 선정해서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 투유인이라는 시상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느덧 십이 년이 흘러서 어, 올해에는 총 아홉 개 부분의 시상을 하는 시상식으로 확대가 되었습니다. 어, 저희에게 중요하지 않은 작품, 작가, 관계자분들이 없지만 그 중에서도 올해에 저희가 좀 더 특별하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자 하는 작품, 그리고 작가님들, 그리고 관계자님들을 선정하여 저희의 감사 인사를 드리고자 하는 자리로 마련하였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게 될 여러분들께서 저희뿐만 아니라 수상을 하시게 될 작가님들, 작품, 그리고 관계자님들께 다 같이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일 년 열두 번째 투유데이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신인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일 신인상 폭군의 비서관이 되었습니다의 이유경 작가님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폭군의 비서관이 되었습니다. 그림 작가 이유경입니다. 어, 같이 원고해주시는 콘티 작가님, 각색 작가님, 그리고 이너스 스튜디오 분들 덕분에 제가 상까지 받았습니다. 좋은 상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올해 뛰어난 활약을 펼친 신인 작가님께 감사와 공로를 전하고자 합니다. 자, 그럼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신인상 화공 헤란의 장예람 작가님 축하드립니다.
어, 좋은 회사와 좋은 작품을 만나서 작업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행운인지 이 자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주신 상에 부끄럽지 않은 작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오리지널 작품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일 오리지널 여성 부문 작품상 브릴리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브릴리와 종이꽃을 연재 중인 작가 찬란한입니다. 먼저 이 상을 주신 투유에 감사드립니다. 브릴리는 제 데뷔작이자 여전히 연재 중인 작품입니다. 그간 연재를 하며 즐거운 일, 힘든 일 여러 가지 많았는데 이 작품이 있게 도와주신 투유 직원분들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오리지널 남성 부문 작품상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오리지널 남성 부문 작품상 무사말리행 축하드립니다. 운 작가님, 배민기 작가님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그 무사말리행의 스토리를 담당하고 있는 운 작가라고 합니다. 특별한 자리에서 무사말리행이라는 작품으로 큰 상을 받게 됐는데요. 음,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다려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는 운 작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무사말리행 그리고 있는 어, 배민기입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상을 받게 됐는데 너무 어, 감격스럽고요. 어, 저도 무사말리행 재밌게 봐주시는 독자님들께 이 감사한 마음을 어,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웹툰아이즈 작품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웹툰아이즈 여성 부문 작품상 구남친이 내게 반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뚝입니다. 우선 분해반을 만들어주신 원작가님께 감사드리고 저를 믿고 맡겨주신 투유드림에 감사 말씀드립니다. 제가 웹소 웹툰화를 처음 진행하면서 많이 자- 헤매었는데 저를 잘 이끌어주신 담당 피디님께도 감사 말씀드립니다. 완결까지 얼마 남지 않았지만 마지막까지 잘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일 웹툰아이즈 남성 부분 작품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자, 그럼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웹툰아이즈 남성 부문 작품상 동생의 의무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동생의 의무 작가를 맡은 김인호입니다. 먼저 이 상을 주신 투유 대표님과 관계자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힘든 점도 있지만 악어 스튜디오 김석수 대표님의 지원과 동료 직원분들의 도움으로 작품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모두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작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프로듀서 추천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일 프로듀서 추천상 최수연의 김, 김한석 작가님 축하드립니다.
어, 먼저 어, 감사드립니다. 좋은 작품 만들어서 어, 다음에 또, 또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최수연 어, 열심히 그려준 김한석 작가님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또 작품화 시켜준 두유에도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최수연의 가치를 높게 평가해 주시고 멋진 상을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마침 어제 그 시즌 원의 마지막 화를 탈고를 하고 받는 상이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앞으로 이제 다른 작품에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끔 노력하는 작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이천이십일 프로듀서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자, 그럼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프로듀서상 투유드림의 안홍식, 김민아 피디님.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투유드림의 안호식 부장이고요. 프로듀서를 맡고 있습니다. 일단 이런 의미 깊은 상을 저에게 주신 투유드림과 이제 모든 도- 그 작가님들이라고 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작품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김민아 피디님.
네, 안녕하세요. 투유드림의 김민아 피디입니다. 어, 우선 이렇게 의미 깊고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 더 열심히 그리고 더 잘해서 회사와 어, 작가분들 그리고 팀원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Thanks to 시상이 있겠습니다. 자, 그럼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피랑 매니지먼트의 정세현 대표님, 윤혜린 총괄실장님, 설예라 팀장님 축하드립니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필연 매니지먼트 대표 정승현입니다. 먼저 열두 번째 투유데이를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투유와 저희 필연 양사가 윈윈할 수 있도록 더욱 공격적으로 투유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필연 매니지먼트 윤혜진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오늘 상을 받는 오늘이 마침 제 생일인데요. 무척 의미 있는 상을 선물로 받게 된 것 같아서 많이 감사드리고 기쁜 마음이 큽니다. 더 화이팅하는 저와 또 저희 필연 식구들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역시 올 한 해 투유드림에 도움을 주셨던 관계사의 감사의 마음을 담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Thanks to 제이티비씨 스튜디오의 이재하 피디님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이티비씨 스튜디오 이재하 피디라고 합니다. 음, 콘텐츠는 그 규모의 크고 작음과 상관없이 제작에 참여한 모든 한, 한 사람 한 분의 진심과 노력의 결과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샤크 시즌 투가 또 시작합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투유 어워즈의 마지막 시상입니다. 이천이십일 투유인 김우섭 작가님, 김정건 작가님 축하드립니다.
제가 투유드림과 같이 일한 지 육 년 정도 됐는데 제가 가장 탐나, 탐내하던 이제 올해의 투유인 드디어 받았습니다. 오늘 샤크가 이번에 올해 성공적으로 시즌 쓰리까지 잘 마무리를 했는데 내년에도 잘 같이 좋은 작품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시스턴트 맡고 있는 김정권입니다. 예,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투유 어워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투유드림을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메일링 레터 시리즈로 함께한 열두 번째 투유데이, 언택트 투유데이는 어떠셨는지요? 올 한해 투유드림의 성장에 많은 관심과 도움과 응원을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내년에는 오프라인 투유데이에서 여러분들을 모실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고대하며 내년에도 더욱 성장할 투유드림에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남은 한 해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